오늘 해볼 팀은 현 프리미어리그 3위에 있으며 현 주장인 버질 반데이크가 있는 팀인 리버풀. 1조가 조금 넘고 급여는 255로 딱 맞고 특성 두 스푼이 첨가된 스쿼드이다. 선수는 요로코로 맞췄고 아놀드는 원래 6한데 강장 실패. 금 또한 리버풀의 팀 컬러와 특성은 여러가지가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4단계 팀 컬러는 전체 능력치 플러스 4, 속력 플러스 3, 반속 플러스 3을 올려준다. 이제 선수들을 보러 가자. LW 살라, 톱 러시, RW 샤키리, CAM 달글리시, LCM 제라드, RCM 아놀드, LB 카스, LCB 반데이크, RCB 코나테, RB 클라인, 골퍼 알리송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렇다면 이제 경기를 보러 가자. 러시로 스루 받고 퍼터 키고 전차 모드로 밀고 달려서 다시 뺐고 살짝 보이는 틈으로 디디 마무리, 카스로 치고 올라와 중앙 러시 연결 후 달려가서 아래 보고 FD로 마무리, 달글리시로 사이드 오픈 후 달려오는 전차 보고 AA 후 슬라이딩 마무리, 살라로 사이드 오픈, 아래쪽에 같이 뛰어주는 달글리시 보고 크로스 올려서 헤더로 마무리.
I gotta tell you something I could do. I could be running around chasing you, but I won't. 'Cause I got better, better things to do. Rather spend my precious time chasing somebody who loves me too.
스루를 잘못 찔렀지만 가져와 유녀서가 시전 후 위쪽에서 아래 보고 마무리.
If I got a dollar for every time you slam the door, I would be the richest girl alive.
아슬아슬하게 옵사는 안 걸리고 공 잡고 QD로 마무리.
Life, life.
달글리시 이어 곧바로 살라한테 연결 후 ZD로 마무리.
If you hadn't run away every time I asked to stay, you would sit right next to me tonight.
달글리시 받고 보니 키퍼랑 수비 둘 다 아래쪽이라 바로 위 FD로 마무리.
No, you didn't know me. All you wanted was a game to play, and you couldn't handle that I had my way.
패스패스 와리가리 후 그대로 직진 위쪽 FD로 마무리. 살라 코너 시작 후에 샤키리로 받고 full charging A 크로스 후 헤더로 마무리.
I found your my tricks and your side chicks on my window, babe.
샤키리로 달리다가 급정거 후 위쪽으로 달려 ZD로 마무리.
But you didn't win this, it's a part of the game.
살라로 받고 샤키리 받고 드래그 fake로 수비 속여 위쪽 ZD로 마무리.
In the beginning, I just didn't know
샤키리 급정거 대각 위 보고 달리다가 바로 ZD 갈겨서 마무리.
that you're an enemy I held too close. Now I know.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리버풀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